네, 이렇게 두 번째 사인회인데 <laughs> 와주셔서 감사하고 지난번보다 얼굴이 낫죠? <laughs> 지난번에 오셨던 분. 오, 왜 이렇게 많아? 지난번에 너무 심하게 부어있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찜질방까지 갔다 왔어요. <laughs> 진짜 땀 뺀다고. 여러분 그거 봤어요? 만남의 광장?
네.
재밌게 봤어요? 양미리 많이 드셔주시고. 다음 거 얘기할 뻔했네. 아, 다음 거 나왔잖아. 감자. 감자로 제가 또 요리를 했던 게 있어서 그거는 방송이 끝나면 제가 업로드 해볼게요. 그거 보시고. 보좌관 보셨어요? <laughs> 보좌관 또 이제 이번 주죠. 이번 주면 끝나잖아요. 내일 모레. 아, 참 보좌관이라는 작품을 3월부터 찍었어요. 3월부터 제가 10월까지 찍었는데 언 6개월 정도에 대한 시간을 찍으면서 재밌었고 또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정치라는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깨닫고 너무 몰랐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. 궁금한 거 없었어요? 궁금한 거 있는 사람? 아무거나 이렇게 얘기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. <laughs> 없나? 어디서 왔어요 다? 아, 집에서. <laughs> 제일 멀리서 왔다. 어디요? 브라질? Obrigado. Obrigado 감사하다는 뜻이고요. 저도 브라질 한번 갔었어요. 브라질. 네? 아, 진짜요? 아, 고맙습니다. Obrigado. <laughs> 그때 교회에서 저희가 공연을 했거든요. 케빈 형이랑, 저희 멤버 케빈 형이랑 공연을 했는데 뭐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죠? 얘기해도 되죠? 예, 오늘 뭐 얘기가 많이 하고 싶을 것 같아서 <laughs> 그때 웃겼던 상황이 하나 있었어요. 우리나라 사람들은, 우리나라 국민들은 이제 비자 없이 브라질 갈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케빈 형의 국적이 호주다 보니까 공항에서 못 나왔어요, 하루 동안. 그래가지고 두 명에서 공연을 하는 거였는데 저 혼자 할 뻔하다가 날이 새고 공연하기 30분 전인가에 도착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케빈 형은 제 기억으로는 아마 모자 쓰고 그냥 공연을 했을 거예요. 준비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랬던 기억이 있으니까 여러분, 우리 이제 대한민국 여권은 브라질 갈 수 있어요. 여기 또 브라질, 자국민은 여권 상관없겠구나. <laughs> 올 때 비자 받고 왔어요? 아, 진짜요? 아, 한국말을 너무 잘하시니까 다행이다. <laughs> 오브리가도 하나 기억나거든요, 지금. <laughs> 네, 그러면은 지금부터 팬사인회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자.